야, 지금 이렇게 자전거를 이렇게 타신 지는 몇 년이나 되셨어요?
삼십 년 조금 넘었어요.
어?
삼십 년 넘었어요.
삼십 년. 야, 그러니까 이, 이 건강은 이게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하신 거네요. 일, 지금, 요즘은 지금 한 일주일에 한 번 타시고, 어떤 코스를 주로 타시는가요?
그러니까 아까 저기 한강 쪽, 그리고 이쪽 말고 저쪽, 두물머리 쪽.
아, 두물머리. 예, 저도 그쪽을 많이 가서 아침 풍경을 찍어 올리거든요. 그럼 이런 운동을 하시려면 이 장비나 이런 게 비싼가요?
네. 이게 싼 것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조금씩 대비하면서 좋은 걸 타게 돼요.
예. 아, 지금 이런, 이런 장비는 대개 얼마나 가는가요?
얘 같은 경우는 천만 원.
천만 원? 아니, 소비는 못 하겠네. <laughs>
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비싼 거 안 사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차가 좋아져요.
아, 아하.
조금 변형을 하고 이제 또 달고 좀 그래서 조금 그냥
아, 그래. 그러시겠군요. 이런, 제가 보면 스피드가 많아서,
아니요.
어, 천만 원이래, 이 장비가. <laughs> 야, 이거 내 실력으로는 못하게. 위험하지는 않습니까? 타시다.
위험한데 본인이 조심해서 타야죠.
응. 오, 되게,
원래 차로 타세요. <laughs> 운전 잘못하면 위험하죠.
되게 지금 최근 타실 때는 스피드가 얼마나 타세요?
삼십 킬로미터 최근에 요새요.
응.
요새는 뭐 또 탔다면 삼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해요.
어우, 야, 감사합니다.